Through 뭐뭐 내내. The up and down, up and down 기복. Of our lives 우리의 삶의 기복 at school 학교랑 그리고 at work 직장에서의 삶의 기복을 겪는 내내 한번 끊어주고 the reassuring 안정감은 reassuring stability 안정감. 근데 어떤 안정감이냐면 빈칸의 안정감은 can help 동사 help 준사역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목적보어, 동사 원형 잘 왔고 to부정사 와도 되고 이제 돕는다. 우리가 manage 관리하도록 우리의 무드 우리의 그 기분과 그리고 emotion 감정을 관리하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 근데 어떤 stability 안정감? reassuring은 안도시키다 이런 뜻이 있거든. 그래서 안도시키는 혹은 뭐 걱정을 없애주는 이런 뜻. 걱정을 없애주는 안도감은 뭐뭐뭐. 일단 말 자체가 되게 좋네. 그 다음에 when 뭐뭐 할 때 뒤에 보면은 we 우리가 s, engage in v, in such 그러한 environmental 환경적인 self-regulation 자기조절. 우리가 그러한 환경적인 자기조절을 할 때 우리는 rely on 의존한다 동사 cue 단서 혹은 뭐 신호에 의존한대. 근데 어떤 신호? outside가 앞에 신호 꾸며주지. 외부의 신호에 의존한다. Outside ourselves 우리 자기의 외부 신호에 의존한대. To maintain 유지하기 위해. 뭐를 the kind of 일종의 equilibrium 평정. 근데 어떤 평정? Inside 내부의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 ourselves 우리 스스로의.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또 앞에 꾸며주지. 근데 이 내부의 그 안정, 평정은 뭐냐면 facilitate, v, facilitate 촉진하다. 뭐를 촉진해? The pursuit 추구. 우리의 그 골, 목표 추구를 촉진하는 자기 내부의 그러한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 자기 외부의 신호에 의존을 한다. 우리는 내부를 평정심하려고 외부의 신호에 의존을 한대. 그 다음에 아직 잘 모르겠으니까 조금 더 읽어보면 in a study 연구에서 mid level 중간급 프로페셔널 전문가 중간급 전문가에 대한 연구에서 한번 끊어주고 그레고리 이 사람은 주어 누구야? 반점이 앞에 동격 꾸며주지. Professor 교수래. Management 교수 경영학 교수인 At the university 대학교 미시간 플린크의 대학교의 플린트 대학 경영학 교수인 이 사람은 found 알아냈어. that 이하를. 뭐를? that부터 문장 끝까지를. Incorporating personal 개인적인 아이템을 into 뭐로? into 뭐뭐로. incorporating 포함하는 거. 아, 개인적인 아이템을 그들의 그 workspace 업무 공간에 포함하는 것이 뭔가 도움을 주는구나. 그들이 또 동사 원형 잘 왔고 to부정사 와도 되고 목적어가 목적보 하도록, 즉 relieve 안도하도록. 그러면 결국엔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너가 만약에 마음을 좀 reassuring한 stability를 얻고 싶으면, 걱정 없애주는 안도감 안정감을 얻고 싶으면 네 물품 사무 공간에다 놔 이거잖아. 내용은 일단 찾았고 이 문장 마저 읽을게 그냥. Emotional exhaustion이면 감정적인 고갈, 정서적인 고갈. 근데 어떤 고갈? brought가 앞에 꾸며주는 과거분사 pp. 야기되는. Only 오직 on by a stressful한 job 그 스트레스 받는 job 직업에 의해 야기되는 정서적 고갈을 완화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럼 빈칸이 지금 우리 이 빈칸을 했더니 can help 도움을 준대. 1, 2, 3, 4, 5번 X 세모 해볼게. 1번 unexpect가 아니고 그 예상치 못한 encounter 뭐 만남?
X.
누군가 예상치 못하게 만나야 돼. 2번 relaxing 해주고 calming 해주는 음악.
X.
3번 meaningful 의미 있는 material object 그런 의미 있는 물건.
세모.
세모. 그 다음에 4번 의미 있는 물건 했고 4번 keeping things 어떤 것을 단정하고 정리정돈 잘하는 거 organized. 5번 preventing 그럴싸하지. 근데 4번은 뭐, 낚이면 안 되고 preventing 막는 거, 개인적인 정보 유출을 예방하는 것.
X.
다 완전 3번이지. 근데 나름 이거는 쉬운 문제. 이거 맞아. 안 읽은 부분 해석해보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안 읽어도 답이 나오고 이런 거 내가 다 해석하는 건 정리해 놓으면 너무 좋아. 그 해석 연습한다 생각하고. Especially 특히 for employee들. 근데 어떤 employee들? whose 뭐뭐의 걔네의 office setting 그 사무실 환경이 did not 동사 afford music 아 much privacy 많은 사생활 보호를 not afford 할 여유가 없을 때 반점 다음에 being able to 또 할 수 있대. Personalize their work area 그들의 그 업무 공간을 personalize 개인의 필요에 맞추다.
필요에 맞출 수 있는 것이, 즉 with photograph 사진이나 포스터 이렇게 두는 거, 개인적인 comic strip 그리고 뭐 comic 만화, 그다음에 comic strip이 그냥 만화야. 덕후들 있을 거 아니야. 머그컵. 이게 help 도움을 준다. 계속 똑같은 말 하지. 내가 늘 말했듯이 모의고사는 한 문장만 제대로 해석하면 답이 나온다. 계속 똑같은 말 한다. Them 그들한테 이제 도와줘. 뭐 하도록? Carve out their own space. 그들 자신만의 공간을 carve out 조각하는 거 뭐야? 개척하는 거지. 개척하고 inscribe it 그것을 with personal meaning 개인적인 의미로 inscribe 새기다. 새기고 and thus 따라서 create 만들어내 a kind of 어떠한 일종의 sanctuary at work 일에서의 sanctuary 안식처, 안식처를 만들도록 도왔다 라고 로렌스랑 그의 이제 co-author 공동 저자들이 말을 하더라. 기술하더라. 저자 주제를 적는 동안 빈칸 뒤에 1, 2번 뭐지? 1, 2번 한번 앞에.